지금 이제 뜨겁게 뜨겁게 이제 달궈지고 있는데요. 창원산단과 관련된 명태균의 기획 어제 보도해드렸고 잠시 후에 그 영상 이제 띄워드릴 텐데요. 일단 저희들이 준비한 사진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창원산단과 관련돼서 2021년 2023년 3월 15일 창원국가산단 결정 발표가 납니다. 그리고 4월 중순 이전에 시점이 특정되지는 않습니다만 사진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보받은 사진입니다. 오늘 제가 이 제보를 받고 나서 한 2시간 정도 취재를 했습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창원산단 결정된 이후에 명태균 씨와 그리고 보좌진 김영선 의원, 조금 이따 어디에 있는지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지역에 있는 사업자들이 함께 제주도에 가서 창원산단 결정을 축하하는 축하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러면 저 자리에 왜 정치인, 사업가, 그리고 지역에서 활동하는 일종의 컨설턴트 이런 분들이 함께 모였을까, 건배를 할까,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대단한 일을 이루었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축하연을 열자라고 이제 행사를 한 것인데요. 김영선 의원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사진을 자세히 보십시오. 다 남성분들이 다 있고 여성이 보이지 않죠? 이 사진을 조금 확대해서 저희들이 하나 준비했는데요. 잠깐 보겠습니다. 자, 명태균 씨가 보이고 옆에 있는 모자 쓴 분이 있죠. 그 옆에 약간 여성으로 보이는 한 분이 계시죠. 김영선 의원입니다.
그러네요. 네.
김영선 의원이고요. 다시 이제 큰 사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저 자리에서 보통 저렇게 좌중이 모이면 중심은 어디입니까? 가운데가 중심 자리 아닙니까?
그럼요.
그리고 명태균과 명태균 앞에 있는 분은 국회의원의 전직 국회의원의 사촌 동생인데요. 그분이 있고 보좌진도 있고 사업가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축하연을 벌였습니다. 자, 저게 옳고 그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기획했고 어떤 과정에서 창원국가산단이 결정되었고 그것 때문에 충청도에 있는 한 지역은 패배의 쓴맛을 보았는데요. 저희들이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볼 텐데 뉴스타파에서 자, 창원산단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뉴스타파에서 보도했던 내용 다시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다 좋은데 그 두 사람 원희룡 장관하고 나온 거 있죠?
네. 네.
그건 좀 확대를 해야지.
땡겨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너무 작잖아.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네네.
두 사람이 말하는 현수막이란 놀랍게도 다음날 대통령이 발표할 창원시의 국가산단 후보지 지정에 대한 홍보를 담고 있습니다. 명태균 씨가 일일이 보도자료 문구를 불러줍니다.
제2 창원 제2 국가 산단이라는 말을 넣고 넣어줬으면 좋겠어.
네.
그 다음에 그 방위산업 원자력 국가산단 2.0 후보지 선정 쾌거.
네.
그 다음에 김영선 의원 창원시 원팀 되어 일군 값진 성과물 해놓고.
네네.
이렇게 명 씨는 윤 대통령이 산단 최종 후보지를 공식 발표하기도 전에 강 씨에게 세부적인 문구를 일일이 불러주며 첨삭까지 지시했고 창원시가 국가산단에 선정됐다는 소식을 담은 김영선 의원의 보도자료 작성을 지시한 겁니다.
자, 이제 저 내용을 보면 결국 산단 발표 전에 이미 명태균 알고 있었고 현수막도 준비하고 보도자료 이렇게 하라고 했죠. 자, 창원산단과 관련된 내용은 MBC에서 그 이전에 또 보도를 했던 게 있었는데 경남 MBC인데요. 자, 이 내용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창원시도 북면을 중심으로 개발 제한 구역을 포함해 약 340만 제곱미터가 새로운 국가산단 후보지로 지정됐습니다. 정부의 발표보다 44일 앞선 지난해 1월 31일 명태균 씨와 함께 일해온 A씨가 SNS에 유포한 국가산단 관련 정보입니다. 4개 항 가운데 북면 동읍 후보지 예정, 대외비라고 적혀 있습니다. 창원 신규 국가산단 후보지 지정 과정에서 창원시 공무원들은 김영선 전 의원의 지역구 사무실에서 여러 차례 협의했고 명 씨도 대부분 회의에 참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지역구 사무실에서는 의원님께 설명하고 가죠. 그리고 옆에 그 동사 명태균 본부장이 있었는데 같이 앉아서 이런 말도 하고 그렇게 하죠. 말이 좀 약간 세게 하는 편이죠. 지난 말을 좀 많이 좀 들어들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저걸 봤는데요. 이제 다시 한번 더 사진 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제보로 받았던 사진, 저렇게 의혹이 많았던 과정을 거치고 나서 창원산단, 국가산단 결정되고 나서 제주도에서 저 많은 인원들이 축하 파티를 열었고 정치인, 명태균, 사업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모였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저걸 이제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까?
일단 그 전에 와, 스픽스가 제보를 받은 거잖아요.
예. 예.
대단하네. 우리 구독자들께서도 그런 말씀 막 체리 따봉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 그 다른 제보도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사실 명태균 씨가 뭐 공개적으로 활동했던 사람이고 김영선 씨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런 사진 있으면 스픽스로 보내주시면 확인 취재해가지고 정말 요긴하게 제대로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만이 아니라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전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저 자리에서의 주비는 명태균 씨입니다. 그러니까 뭐 얼굴을 가리고 안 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 자리에서 리더, 자리를 이끌어 가고 있는 사람 명태균 씨고 김영선 씨는 그 옆에 옆에 저쪽 구석에 있다는 것 자체가 창원에서 명태균 씨의 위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씁쓸합니다.
자, 이제 뭐 정말로 경쟁을 공정하게 해서 뭔가를 획득했으면 뭐 저런 자리를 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겠는데, 사전에 기획해서 지정이 되고 그 뒤에도 많은 사람들이 저게 이제 투자를 했다, 투기를 했다. 지금 기자들이 수십 명이 내려가서 지금 취재를 하고 있을 거예요. 등기부등본 떼본다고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자, 창원시 동읍, 창원시 북면 이 지역에 발표 이전 6개월 전 또는 1년 전부터 누가 이 땅을 매입을 했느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정치권 관계자 연결선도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일단 제가 볼 때 저길 하나 먼저 틀어야 되는데요. 스픽스가 최초로 녹취 깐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창원산단 내가 기획했어.
예.
명태균 씨가 자기 입으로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럼 기획을 해서, 소위 기획을 해서 그 기획이 실현이 되려면 압력을 넣어야겠죠? 그러면 본인이 국토부에 직접 압력을 넣지는 않았을 거니까 대통령실을 통해서 압력을 넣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 압력이 국토부로 갔을 것이고, 국토부에서 소위 충청도 지역을 제끼고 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3월 15일 날 결정이 됐는데 지금 이 사진에 의하면 4월 중순 이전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무슨 사업자들이 여기서 이걸 모여가지고 3월 15일 날 결정된 사안이면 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소위 전체적인 윤곽도 모르는 상황인데 사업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축하를 한다?
자, 3월 15일 이후에 이제 저 축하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파티를 한 4월 전후에 했죠.
예, 그러니까 4월이니까요.
예. 예.
한 달도 안 되는, 거의 한 달밖에 안 되는 기간인데 같이 모여서 저게 축하할 정도라면 그 이전부터 충분히 저기에 대해서 서로 정보를 알았을 수 있었다고 저희들은 유추 추정해 볼 수 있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저희 딱 정중앙에 명태균 씨, 저희 본인이 스스로 했던 기획자가, 자, 내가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달성이 됐어. 너희들 나 때문에 아마 앞으로 많은 이득을 볼 거라고 건배하는 거라고 제가 얘기하면 이상한가요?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저기에는 지금도 이제 만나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은 원수지간이 됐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김영선 의원이 잘 보이지 않도록 약간 연출한 사진 같은데 제가 누구로부터 제보를 받았는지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저 사진은 실제로 명태균 씨가 저 행사가 있고 난 뒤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던 사진입니다.
아,
아하, 네.
자랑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사진이 어느 순간 사라졌는데요. 그걸 보고 갖고 있던 분이 오늘 스픽스에 제보를 해주셨는데 이분은 여기에 투자하면 엄청 돈을 벌 것이다 라고 정보를 얻고 실행하지 않았고 또 일부는 실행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창원 동읍과 북면에 투자한 사람들은 성공을 했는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창원시 대산면이라는 곳도 국가산단으로 편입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그 지역에 투자한 사람들은 망해버린 거예요.
딴 데.
아.
자, 그러면서 원성이 대단한데도 성공했다고 자축하면서 저기에 모여서 축하연을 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기에 대해서 누군가 이제 답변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죠. 명태균 씨는 자기를 자랑하고 과시하는 거죠. 내가 이런 거를 만들어낼 정도의 파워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또 중요한 건 그럼으로써 내 주변에 있으면 나랑 같이 하면 너희들에게 좋은 일이 있다고 아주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죠. 이 지역사회에서는 뭐 그 창원, 의창구 뭐 이런 지역, 또 창원 전체여도 상관없습니다만 사실 저런 걸 페이스북에 쓰면 사람들 얼굴 면면들이 다 확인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목적으로 어떤 메시지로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진을 일부러 자기 SNS에 공개했다는 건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고, 하고 싶었던 얘기는 자기 자랑이죠. 과시하기 위한 거라고 보입니다.
자, 창원시청 공무원이 직접 김영선 의원 사무실에 가서 명태균 씨와 여러 관계자들이 모여서 하도 회의를 많이 해가지고 공무원들이 정말 꼴불견이다, 정말로 꼴보기 싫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그 이전의 이미 기획된 또 목적을 가진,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취재 과정에서 들었습니다. 1조 몇천억 되는 국가산단 사업을 하면 첫 번째 토목공사 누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철거 있죠. 두 번째 토목 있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업자들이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까? 그러니까 저 사진에 나왔던 사람들이 뭔가 큰 이익을 보겠다 마음을 먹고 똘똘 뭉쳐서, 자, 용산의 힘을 빌어서 명태균의 힘을 빌어서 저 사업을 성공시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인데, 결과적으로 이익을 얼마나 받는지는 지금 현재 확인할 수 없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 사진은 그 과정에서 명태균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고 김영선 의원이 저렇게 구석진 자리에서 앉아 있을 수밖에 없는 초라한 위치였는가라는 것에 대한 것, 여러분들도 함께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명태균 씨는 왜 페이스북에 자랑을 하려고 올렸던 사진을 내렸는지 설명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사진을 내렸을 때에는 저게 무엇인가 문제가 될 거라고 판단하지 않으면, 저 같은 경우도 페이스북에다가 글 올린 사진을 갖다가 굳이 그것도 지금으로 따지면 1년 전쯤 되는 거 아니에요? 1년이 넘었죠?
1년 반 전이죠.
예, 1년 반이 됐는데 그걸 내렸다라고 한다면 그 내린 사람이 뭔가 캥기는 게 있는 거다.
네.
그렇다면 본인이 직접 얘기했던 녹취 내용, 본인이 기획했는데 기획해서 성공한 사업에 대해서 축하하는 자리에 사진을 내렸다면 여기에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위법적, 불법적 요소가 있었다라고 본인이 스스로 자인하는 거라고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측면이 있죠.
그렇죠.
그렇다면 명태균 씨는 왜 사진을 내렸는지 설명할 필요가 있겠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자, 2023년도에 저 일이 있었단 말입니다. 보궐선거 끝나고 1년이 채 되기도 전에 국가산단 발표가 났으니까 당연히 이번 총선에서는 김영선 의원이 창원의창에서 육선고지에 무난하게 접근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렇죠?
그게 이제 깨지면서 내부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하니까 그때 이익을 보기로 했던 사람, 뭔가 해주기로 했던 사람, 불만 있는 사람들이 공천을 받지 못하고 나니까 모두 쏟아내면서 지금 이 사태가 터진 것이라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요.
이게 국가산업단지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 대표께서는 용산의 힘을 빌려서라고만 말씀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뭐 근거는 없습니다만 그냥 상식선에서 말씀드리면 주가 조작도 하고 그다음에 다른 선의의 많은 피해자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주머니를 챙겼던 일을 반복했던 사람이 국가 권력도 장악하고 있는데 산단 사업을 그냥 여태 선거 도와줬던 사람들 니들만 알아서 잘 해먹어라 하고 남 좋은 일만 시켰을까 하는 의문도 생겨요. 그렇다면 김영선 씨가 당연히 그 창원에서 다시 출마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김해로 돌린다든지 하는 문제도 그렇게 풀 수 있는 거 아니냐. 물론 이건 추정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하나하나의 문제가 다 뭐 이거 취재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사실은 수사 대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